미국 마트에선 돈을 숨기는 게 유행이라고? 최근에 미국 틱톡에서 한 유저가 이런 짤을 올렸는데 이 짤을 자세히 보면 지갑이 아기용품 사이에 있잖아요. 한 엄마가 마음에 드는 지갑을 사려다가 집에 있는 아기를 생각해서 본인 욕구 대신 아기를 위한 아기용품을 우선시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죠? 여튼 이 뭉클한 영상이 틱톡에서 거의 2,500만 뷰를 찍으면서 She deserved the purse 트렌드가 생겼어요. 기저귀나 분유통 같은 유아용품 상자나 뚜껑 안에 돈이나 선물카드를 몰래 넣어서 어려운 상황에 처한 어머니들에게 작은 도움을 주는 선행 릴레이가 바로 She Deserved the Purse Challenge.
근데 영상을 보다가 좀 걱정이 됐던 게 만약에 사람들이 악의적으로 돈만 쏙 채갈 수도 있잖아.
아니나 다를까 이게 현실이 됐어요. 가뜩이나 위생이 중요한 아기용품들이 막 뜯겨져 있어요. 심지어 새 제품이야 다. 오랜만에 좋은 의미의 챌린지가 나와서
와, 아직 세상은 역시 훈훈하구나 싶다가도 이런 영상들 보면 인류의 상실.
여튼 세상에 계신 모든 부모님들 사랑하고 응원합니다.